안녕하십니까. 동대문 통 월드탑 복싱짐 성양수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에게 좀 잘 보이려고 머리도 어저께 성동구 왕십리에 가서 머리도 자르고 왔어요. 좀 어떻게 좀 깔끔한가요? 이만 원 달라고 그러더라고요, 현금으로. 그래서 열받아가지고 카드로 이만 이천 원 긁고 왔습니다. 아. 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 코어 운동, 자, 복싱 선수들에게 꼭 필요한 코어 운동들, 칠십 년대, 팔십 년대 하셨던 분들은 코어 운동이라는 자체를 잘 몰라셨는데 요즘 애들은 많이 좋아졌죠. 많이 쉽게 알 수도 있고 공부할 수도 있으니까, 자, 좀 색다른 거 할 수 있는데 못했던 것들 다시 한번 콕콕 집어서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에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바 없이 맨손으로 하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자, 가상으로 해갔을 때 바가 있다는 생각하에 발을 가볍게 잡아주세요. 그 다음에 오른발이든 왼발이든 편한 발 먼저 들어주시고, 자, 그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갑니다. 그대로 내려갔다가 어 흔들려. 자, 중심 잡아주고 올라올 때는 배하고 코어, 허리하고 힘 준 상태에서 그대로 올라오면서 밸런스. 자, 저도 힘들어요. 맨손으로 하는데. 아침부터 술 안 마셨습니다. Good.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자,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배 힘 주고 올라오세요. 배 힘 딱 주고 밸런스 잡는 것도로. 이게 쉽지가 않아요. 제가 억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움직임을 제가 잡아야 되는 거예요. 왜? 시합을 하다 보면 어떤 순간에 내가 흐트러진 상태에서도 상대방을 때릴 수 있는 그런 모션을 잡아야 되고, 그런 모션 중에도 내 힘을 상대방에다 실어줘야 되거든. 그래서 상대방이 맞고 가지. 그러면 이번에 제 올림픽 바를 잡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여러분 보고 계시죠? 올림픽 바. 앞전에 영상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막 찼는데, 뭐야, 편집하시는 분이 이걸 했는데 이게 와서 쫙 멋있게 딱 오는 건데 이걸 잘랐어. 자르지 마세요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되는지 안 되는지. 와서 멋있게 딱 하면 잡아서, 자, 이걸 이쁘게 포장해 주세요. 올림픽 바는 어깨 넓이, 발도 어깨 넓이에요. 자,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? 편한 발 먼저 들고 뒤로 그대로 인사하듯이 안녕하세요. 선생님한테 인사하듯이. 자, 올라올 때 어떻게? 배, 아, 아, 저희 좀 있으면 결혼기념일이에요. 해드린 게 없어가지고 집사람한테 지금 뭔가 지금 해보려고. <laughs> 다시 한번 어깨 넓이. 자, 바점도 어깨 넓이, 다리도 어깨 넓이, 편한 발, 뭐 왼발, 오른발 전혀 상관없습니다. 자, 먼저 드신 상태에서 그대로 자연스럽게 인사하는 거예요. 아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자, 올라올게요. 자, 올라올 때 어떻게 하랬죠? 배에 힘주고 복근에 힘주고 그대로 당기세요. 그러면 이 중심 잡으실 거예요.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? 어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자, 올라올 때 배 힘주고. 자, 이거 제가 떠는 거 아니에요. 이 중심을 잡으셔야 돼요. 이 중심을 잡을 줄 알아야 코어, English, core, 오케이? 이거 아메리카 이태원에서 발음, 정확한 발음입니다. <laughs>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불규칙 상황, 내가 지금 밀리고 있는 상황, 그로기 상황이 왔을 때도 상대 빈틈을 노려가지고 상대방을 때렸을 때 내 힘을 전달할 수 있는 상황을 이런 코어로 만들으시면 엄청 좋으실 거예요.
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한번 해보시고 따라해보시면 효과 나올 겁니다. 하지만 단시간에는 안 돼. 꾸준한 투자를 하셔야 돼요, 여러분. 단시간에 이걸 배우실 거면 거의 천재, 천재 아니면 안 돼요. 아, 그러니까 뭐든지 꾸준하게 연습하시길 제가 전해드리고, 자, 이번에 두 번째로 덤벨. 덤벨로 가서 보여드릴게요. 두 번째 동작, 자, 덤벨로 할 건데 동일해요. 자세는 덤, 동일한데, 자, 이 덤벨로 했을 때 뭐 한 가지 정도 더 추가할 수 있는 동작들이니까 한번 보시고 따라하셔서 여러분이 유용하게 쓰시길 제가 바라겠습니다. 자, 덤벨. 아, 자, 이거 십 킬로그램짜리. 오 킬로그램인데 십 킬로그램라 한 거 아니에요. 십 킬로그램예요. Good. 이번 왼발 한번 들어볼게요. 왼발 든 상태에서 똑같이 인사합니다. 선생님한테 아, 안녕하세요. 인사 그대로 가는데 균형 잡고 밸런스 잡고, 자, 올라올 때 배꼽 힘 주고 복근 힘 좋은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. 딱 인사하고 딱 올라올 때 복근 힘 주고. 자, 인사하기 싫어. 그럼 땅바닥에 돈 떨어졌다고 생각해봐요, 형님. 누가 주워 안 주워? 난 주워. 누구보다 더 빨리 줘. 존나 빨리 가서 주실 거야. 자, 왔는데, 자, 돈 주워. 오, 오, 균형 잡고 돈 주워. 자, 돈 주웠어. 올라와 주머니에 딱 넣어야지. 딱 모른 척. <laughs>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여러분들 운동, 진짜 운동, 재밌는 운동 되실 거고요. 한 가지 더 추가하실 수 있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갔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하실 거예요, 여러분? 등 운동도 가볍게 덤벨 올렸다 내렸다 밸런스. 다시 인사하고 올렸다 내렸다 밸런스. 어떠세요, 여러분? 여러분들이 쉽게 할 수 있는 것들 여러분들이 안 하는 거예요. 왜 안 할까? 하기 싫으니까. 아, 자, 하기 싫어도 해야죠. 뭐 챔프는 아무나 하나요? 동대문구 통 아무나 하나? 연습, 반복, 또 노력. 여러분들이 노력하신 만큼 땀 흘리시잖아요. 그만큼 여러분한테 결과물을 갖다 줄 겁니다. 한 번에 될 수 없습니다. 첫 숟갈에 배부를 수 없어요. 괜히 통 아닙니다. 얘랑 싸우고 쟤랑 싸우고 또 쟤랑 큰 놈, 작은 놈, 키 큰 놈, 덩치 큰 놈 다 싸워서 이겨야 통이 되는 거예요. 진짜 인생에 있어서 여러분도 통 될 수 있습니다. Good. 자, 이번에 세 번째 넘어갈게요. 자, 세 번째 동작. 지금 뭐 유행은 끝났지만 그래도 종종이 많이 하시는 티알엑스거든요. 자, 이걸로 복싱 선수들을 이제 균형 밸런스 코어 운동 할 때 동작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자, 이렇게 손 다 잡으셔도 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손가락 하나, 자, 이거 하나로 걸고 할게요. 이거, 이거 하나, 가운데 손가락 중지로 가볍게 걸린 상태에서 자, 그대로 한 발 드시고요. 그대로 앉으실게요. 대신에 직원 걸치고만 있는 거예요. 중지는 걸치고만 있다가 그대로 앉았다가 일어나는 운동들. 다시 한 번만 더. 자, 그대로 밸런스 잡았다가 이거 살짝 걸치고만 있는 겁니다. 꽉 잡고 있는 거 아니에요. 일어날 때 살짝만 하고 밸런스 잡는 거예요. 두 번째 동작. 자, 이 발을 들었죠? 이 발을 뒤로 백으로 뺄 거예요. 뒤쪽으로 가볍게, 자, 쭉 그대로 앉으신 거예요. 밸런스 잡다가 일어나는 동작들. 여기서 업그레이드가 뭐냐 궁금하시죠, 여러분? Knee kick. 자, 이 상태에서 잡았어요. 균형 밸런스 잡고 그대로 밸런스 잡았다가, 자, 이 상태에서 올라올 때 점프 빵 하면서 밸런스 잡아야죠. 균형 잡고, 자, 다시 한번 쭉 내려가다가 어, 빡세다 야. 자, 올라오면서 팡!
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순간 곧게 떨어지는 게 아니죠. 지금 떨어지는 순간 밸런스를 잡는 거예요, 여러분. 아시겠죠? 그러면서 내 어떻게 균형, 코어 운동을 잡아주는 연습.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로기 상황이, 내가 몸이 흐트러진 상황, 정신이 없는 상황에서도 상대방을 정확히 보고 빵 때릴 수 있는, 때렸을 때 어떻게 내 모든 신경들, 근육들, 조직들까지 다 내 눈 이 점 영으로 그 내 손끝에 펀치를 어떻게 빡 상대방에다 꽂아서 상대방을 그냥 보낼 수 있는 그 그런 펀치를 만들려면 이런 코어 운동을 꼭 하십시오. 자, 따라 할 수 있겠죠? 이런 동작들 따라 하시면 아까 전에 처음에 말했듯이 내가 어, 그로기 상태, 맞고 쓰러지 가기 위한 어 가려고 하는데 상대방이 보여. 그때 내 모든 근조직과 정신력, 그 모든 기를 요 주먹 끝에다 실어가지고 빵 때려서 상대방을 잠재울 수 있는, 그거 하려고 하면 어떻게? 이런 코어 운동도 꼭 필요하니까 믿고 한번 보시고 나서 좋은 결과 얻길 바랍니다. 괜히 동대문 통이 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저 믿고 한번 가신다면 일단 동대문은 제가 다 먹었으니까 다른 구에서 하시는 분들 여러분 그 구역 다 먹으세요. 그래서 우리 다 모여가지고 단합합시다, 여러분. 아셨죠, 여러분? 여러분이 세계 최강이 되는 그날까지, 사회에서 인정받는 그날까지 저 성양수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감사합니다. Good.